공짜로 애견 호텔 갈 기회가 생겨서 우유랑 놀러와봤어. 우유 간식도 주네. 우유 이런 거 안 먹는데. 우선 오랜 시간 운전했으니까 좀 놀아주고 호텔에서 쉬시게 해드려. 그리고 호텔에서 우유랑 놀아줘. 근데 얘는 또 자? 여행이 힘들었나? 왜 이렇게 잠만 자? 굴욕사진이 탄생했어. 비가 계속 와서 방에만 있다가 저녁을 사러 가려고 깨웠어. 꼭 할머니 깨우는 것 같아. 저녁을 사오는 그 잠깐 사이에 혼자 있었다고 서운했나 봐. 근데 꼬리는 흔드네. 우유는 밥 먹었고 나만 안 먹었어. 오늘 메뉴는 피자. 프로슈토 피자인데 내일 또 얼굴이 붓겠군. 졸린데 눈 감으면 내가 다 먹어버릴 것 같나 봐. 결국 발사탕을 먹고 있어. 보란 듯이 말이지. 저 눈 봐. 포기해라.
피곤해? 산책 갈 거야? <laughs> 산책 갈게요? <laughs> 비가 멈췄어요.
신났어. 그리고 또 졸려. 미견은 잠꾸러기라더니 엄마를 닮았어.